사실 그 또 특별한 게 정말 대단한 분들과 함께 작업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이번에 이제 같이 작업한 작가님들이 어, 엔시티 드림의 비트박스를 작곡하신 에밀리 킴 연서 작- 작가님이랑 에밀리, 네, 에밀리 연서 킴이라는 작가님이랑 그리고 트와이스, 뭐 스트레이키즈 등등 정말 많은 Idol 분들이랑 작업하신 진바이진 작가님이랑 같이 함께 하게 되었어요.
오. 에밀, 에밀리? 에밀리? 어, 대단하신 분이죠. 네. 음,
그래서 두 분이서 뭔가 저의 안에 있는 그런 상큼함과 그런 뭐랄까 이런 매력들을 굉장히 잘 끌어올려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앨범이 되었습니다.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표정에서도 그 만족감이 여기까지 전해지거든요.
네. <laughs>
계속 예, 헤즈가 새롭게 돌아왔다는 느낌이. 그러면 뭐 어, 공식적인 절차긴 하지만 포인트 안무 좀 보여주시죠.
네.
이게 뭐 춤 이름이 있나요? 유명하셔서 네.
우선은 포인트 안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첫 번째로 저희가 제일 추룹춤이라고 그냥 이름을 지었어요.
추룹춤. 뭐 간단하다.
그래서 추룹이라는 단어가 사실 이렇게 치, 입술을 이렇게 살짝 닫는 듯, 닦는 느낌이거든요.
추룹춤. 네. 어.
그래서 추룹, 추룹, 추룹 이렇게 어, 네, 이렇게 <laughs>
어. 어. <laughs> 아, 손은 입술을 안 닿고 마이크를 입술을 다, 닿으시네요. 어, 어, 추룹 추룹.
네, 이렇게 입술을 닦는 듯이 해주시면 되고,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어, 돈을 이런 뭔가 부를 쓸어 모아 보겠다 뭐 이런 뜻으로 <laughs> 만든 건 아니지만 이게 하다 보니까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
어. 네. <laughs> 아, 정말. 음. 어, 뭔가 이렇게 그런 재력을 이렇게 딱 쓰다듬어 담으면.
그래서 어, 네, 재력을 한번 가져오겠다 뭐 이런 뜻으로 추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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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laughs> 이게 사실 이렇게 좀 이렇게 후 이렇게 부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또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사, 사진을 찍어 보니까 뭔가 그런 재력을 담당하는 듯한 느낌이 되더라고요.
네네. 어, 재력을 어, 약간 느낌이요. 어. 네네. 아, 그, <laughs> 아, 그렇네요. 이거 좀 여기 와서 요즘 좀, 어, 좀 땡겨달라고.
<laughs> 그래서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파를 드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추룹의 노래가
<laughs>
아, 좋습니다. 이제 헤즈가 추룹으로 예, 많은 또 재력을 땡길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
네.
그럼 포인트 안무를 좀 음악을 좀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준비가 혹시 되셨나요? 네, 음악 주시죠.
없는 향기에 홀린 듯이 빠져가 좀 보는 아찔한 필링 입술이 닿은 그 순간 선명해진 파라다이스.
아하.
둘만 아는 이 느낌 Like fantasy 아슬하고 짜릿한 춤.
아, 이게 추룹춤 one, two가 다 들어가 있네요. 그 주인공이.
네, 그렇습니다.
오, 이 대단한 안무는 그럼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네.
아니요, 이제 비비트리핀이라는 안무팀에서 만들어주셨는데요.
야, 비비트리 팀은 정말 유명한 팀들이죠. 아, 그럼요.
아시죠? 네, 현아 선배님, 싸이 선배님, 정말 멋진 선배님들의 안무를 담당해 주셨는데 감사하게도 또 저와 함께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